여러분 안녕하세요. 겨울이 왔어요. <laughs> 갑자기 겨울이 왔어요. 아니 오늘 뭐 골목에서 뭐 찍는다고 해서 나왔는데 야, 갑자기 겨울이 오네. 너 오늘 뭐 하는 거예요? 미션! 길냥이와 스킨십에 성공하라. 쓰담쓰담 삼 회, 냥냥 대화 일 회, 같이 셀피 타임 한 컷. 근데 좀 걱정이 되는 게 진짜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평소에 이렇게 길거리에 보이던 그 고양이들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.
귀엽다거나 한 마리 키워볼까라거나 약간 그런 생각 좀 안 드세요?
음. 아, 저는 사실 이게 이제 강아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저 친구 참 귀엽다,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고양이는 저는 마인드가 싫어요. 왜 내가 지를 모셔야 돼? 우리를 집사로 알더라고. 말 끝나기 무섭게 찾았습니다. 저 오늘 조기 퇴근을 위해서 일단 하기 쉬운 거부터 하기 쉬운 거부터
하기 쉬운 거부터.
여기 보세요. 자, 뭐 가볍게 첫 번째 <laughs> 미션을 성공했습니다. 쉽네요. 엄청 쉽네요, 미션. 얘네가 뭘 좋아하지? 빛을 좋아하나? 쟤네가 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일단 하나 성공. 하나 성공. 아, 여기 누가 밥을 주나 보다. 여기 이 고양이 밥그릇 같은 게 있네요. 얘네들이 이제 국밥에다가 밥을 먹네요. <laughs> 국밥그릇에다가. 진짜 고양이 엄마 같은데 캣맘이신 거죠, 그러면?
어 뭐 이렇게 정기적으로 챙겨주는 고양이가 있는 건 아닌데 어 길거리 다니다가 이제 보이면 밥을 이렇게 좀 주고 또 그냥 가던 길을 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
네네. 네. 오, 이렇게 밥 주고 물 주고 하는 행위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은 또 어떤 마음을 또 가지고 계시는지.
음. 네. 고양이 존재 자체를 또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어 쪼끔만 뭔가 마음을 열고 어 '똑같이 사람과 같은 생명이다.'라는 생각을 한 번만 좀 가져 주시면 그러면은 싫어하지는 않아 주셨으면.
음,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또 보호를 받고 있는 우리 길냥이들이 혹시 우리의 생태계를 좀 교란하고 있다.
음.
생태계를 좀 교란하고 있다.
도시 생태계에서 고양이는 굉장히 훌륭한 사냥꾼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새들뿐만 아니라 작은 포유류들이나 양서 파충류들, 그리고 곤충들도 고양이의 먹이가 됩니다. 고양이가 그 들판에서 나비 같은 거 쫓아다니는 영상 많이 보셨죠? 연 팔백만 마리 정도의 조류들이 유리창에 충돌해서 사망하는 것으로 우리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고양이에 의해 사망하게 되는, 고양이에 의해 사냥되는 새들의 숫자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. 우리가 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준다라고 하는 것은 어, 측은지심에서 나오는 행동인 것은 이해를 하지만 이것은 작은 동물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는 너무 예쁜 종이잖아요. 고양이가 예쁘고 사랑스러우시다면 단순히 먹이를 주고 그 자리를 떠나실 것이 아니라 고양이를 입양하셔서 집에서 키우시는 것이 고양이도 더 안전하고 행복할 것이고요. 작은 도시 생태계의 작은 동물들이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너무 내가 뭐 밥을 챙겨주는 사람이다라는 뭐 자의식을 가질 필요도 없고, 어, 그냥 뭐 한 번 배고플 때 내가 이렇게 그냥 한 끼 배부르게 줄 수 있는 사람이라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여기 보세요. 여기, 여기 보세요. 예, 여기 보세요. 여기요. 예, 아, 선생님 식사하는데 죄송합니다. 맛은 좀 괜찮으세요? 네, 선생님 잠시만요. 네, 선생님. 선생님 잠시만. 예, 네. 혹시 제가 머리를 좀 만져도 괜찮겠어요? 제가 고양이 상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. 선생님. 이 사진 찍는 게 난 제일 어려울 줄 알았는데 사진 찍는 것보다 이게 건드리는 터치가 더 어렵네요. 어.
근데 손톱은 안 돼. 무서워하지 마요.
오, 아야.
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
아야. 성공한가요? 성, 성공이에요, 이거?
그러니까 뭐 이렇게 싫어하고 괴롭히지 않고 그냥, 그냥 무심해졌으면 차라리 좋겠다는 생각은 많이 들어요.
아, 그러니까 뭔가 괴롭힘의 실증의 대상이 아닌 그냥 무심하게 그냥 같이 사는, 뭐 사실 좀 가슴 아픈 얘기지만 우리 옆집 사람 같은 무심하게 그냥 사는 그런 존재이길.
네네. 음. 네.